부동산을 십 년 운영한 노하우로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꼭 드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찾아드리고 고객분들에게 만족감을 드리는 게 목표인 전원주택 토지장인 맥공인중개사 대표 임성희입니다. 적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소형 토지예요. 등 뒤에는 길쭉한 모양의 큰 바위가 절 주변에 호위하듯 자리 잡은 죽사가 있고요. 탁 트인 앞면에는 풍선, 풍전저수지가 보이는 전망이 뛰어난 토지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서산시 인지면 성리에 있는 작은 토지입니다. 토지가 평평하니 토목공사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매물 주변에는 전원주택 몇 채와 시골집 몇 채가 뜨문뜨문 자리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서산 시내와 정말 많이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풍전저수지는 서산에서 제법 큰 편이라 낚시꾼들에게 꽤나 알려져 있는 곳이에요. 주변 풍광이 멋지고 인공적이지 않은 멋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매물 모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쪽 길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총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모두 밭이에요. 현재는 주말 농장으로 아주 조금 사용 중이신데요. 저만큼 농사 짓는 것도 혼자 하시기에는 벅차다고 하시네요. 충청남도 서산시 인지면은 서산 시내와 인접해 있어 토지 가격이 꽤 높은 편인데요. 인지면에는 그래서인지 아파트들이 정말 많이 들어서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인지면은 태안까지 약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요. 당진까지는 이십 킬로미터, 평택까지는 팔십일 킬로미터, 화성까지는 구십 킬로미터, 수원까지는 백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인지면 성리는 풍전 저수지까지 일 킬로미터, 서산시청과 팔봉산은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요. 서산의료원까지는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서산 인터체인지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로 약간 좀 떨어진 곳에 있고요. 서산의 아름다운 죽사와 낚시꾼들에게 더 알려진 풍전 저수지 조망의 이 작은 토지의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인지면 성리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총 오백삼십구 제곱미터입니다.
건축허가 가능한 토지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도로와 같은 높이를 하고 있고 평평하고 완만한 토지입니다. 배수로 있고요. 추천 용도는 농막 또는 전원주택 용도입니다. 인지면 성리에 위치한 오늘 매물은 서산 시내와 인접해 있고 버스 정류장은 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 토지이고요. 기타 자세한 사항은 표를 참고해 주세요. 이제 걸어가면서 매물 주변을 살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토지가 오늘 매물입니다. 풍광이 정말 아름다운 곳에 있고요. 이곳에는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농막을 가져다 놓고 밭을 가꾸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가을이라 하늘이 정말 너무 아름답고 예쁘지 않나요? 날씨도 적당하고 풍경이 너무 예뻐서 전원생활을 그리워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래 언덕을 쌓아놓은 바로 옆에 토지가 오늘 매물이에요. 이 모래 언덕 위에 올라가서 오늘 매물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 매물이 정확히 보이시죠? 생각보다 정말 큰 면적의 토지이고요. 현재 고구마와 고추를 조금 심어 놓으셨습니다. 처음 귀농하시는 분들은 귀농 시작할 때 처음부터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소형 토지부터 시작하면서 토지 면적을 점점 늘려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이렇게 조그맣게 밭을 가꾸고 계시는데요. 이마저도 힘겹고 버겁다고 하시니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은 일단 작게 시작해보고 적성에 맞으시면 주변 토지를 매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매물은 너무 크지도 그렇다고 코딱지만큼 작은 토지도 아니기 때문에 집을 짓기에도 나쁘지 않은 매물입니다. 저기 하얗게 말, 아니, 소밥을 만들어 놓은 저기까지가 오늘 매물 경계인데요. 이번 매물은 서산 시내와도 매우 인접해 있고요. 산과 저수지를 끼고 있는 보기 드문 매물입니다. 저쪽에 소밥용으로 볕단을 말아놓은 곳까지가 오늘 매물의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볕단을 쌓아놓은 쪽으로 저 멀리 저수지가 보이고요. 이번 매물은 서산 시내와도 정말 인접해 있는 곳이에요. 저 볕단 쪽에는 저수지가 보이고 뒤쪽으로는 죽사가 있는 산이 있는 매물이에요. 소형 토지를 찾으셨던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구입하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고구마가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고구마 옆으로는 고추도 심으셨는데 고추가 빨갛게 정말 잘 여물었더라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총 오백삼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제, 지목은 전이고요. 방향은 남향토지예요. 산 저쪽 위에 돌로 쌓여있는 곳 보이시나요? 저쪽이 죽사 있는 곳인데 정말 그 서산에서 아름다운 절에 속하는 절입니다. 배수로 있고요. 현재 이 앞까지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진 않더라고요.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고 여쭤봤더니 옆집 지하수를 빌려서 사용 중이라고 하십니다. 드론으로 매물 주변과 주변 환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토지 매물 귀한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소형 토지는 고민하는 순간 정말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혹시라도 서산 쪽에 괜찮은 작고 조그만 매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매물 고민하지 말고 예약해주세요. 저 앞에 저수지 보이시죠? 저수지가 멀리 보이는 예쁜 토지입니다.
매매 가격을 혹시 아직도 못 찾으시는 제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제 영상 끄트머리에 매매 가격 찾으시는 방법 덧붙여 놨습니다. 조금 바쁘시더라도 가셔서 보시면 앞으로 제 유튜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지런히 찾은 매물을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미흡하고 부족하지만 도움되는 부분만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